자, 여러분 오늘도 <laughs> 스맥입니다. 우리 스맥 주주 여러분들 간밤에 잘 주무셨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스맥이 경영권 분쟁 중이고, 그리고 공격적으로 툭 까놓고 경영권을 지금 인수하겠다고 SNT홀딩스에서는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사 선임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SNT홀딩스 측에서는 이 SNT그룹의 주요 요직에 앉아있는 지금 뭐 대표이사라든지 뭐 그런 분들을 이사 후보에 올려놓은 지금 그런 상황에 있고, 소액 주주들한테도 어떤 경영의 정상화라든지 어떤 미래의 청사진을 보여주면서 여기에 동참해달라고 많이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예, 주주 제안도 하고요. 자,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스맥을 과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제 5,910원 정도에서는 확실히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게 이제 월봉이거든. 월봉에서 여기가 어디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스맥의 첫날의 시초가죠. 시초가. 첫 월봉의 시초가가 첫날의 시초가랑 똑같으니까요. 이 구간에서 일단은 여기서 저항을 받았었고, 여기 돌파하고 나서 한번 반등을 했었죠. 반등을 하고 깨니까 어떻게 해요? 여기서 저항을 두 번이나 받은 그런 자리가 있습니다. 꼭 따라와 보시면 이 긴 세월 동안 여기 구간에 지금 있어요. 그래서 현재 12월, 1월 그리고 2월의 캔들이, 1월과 2월의 캔들이 지금 아래꼬리를 보면 이 5,910원 정도는 지켜주는 그런 흐름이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긴 차트를 머릿속에 딱 넣어놓고 이게 뭐 분봉만 보면은 이게 뭐 scalping 종목이지 답이 안 나와요. 우리 좀 손가락 늘으신 그 <laughs> 나이 드신 그 형님 누님들 이거 뭐 분봉 보고 어떻게 할 생각하다가는 예, 손가락 부러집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 가격을 지켜주는 모습은 아주 좋은 그런 모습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은 위는 또 여기까지가 막혀 있다고 7,800원. 그럼 반등을 하면 얘는 어디까지 갈 수 있겠어요? 7,800원까지도 오를 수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죠. 예, 그러면은 우리가 손가락이 빠르건 느리건 이 장면, 이 월봉의 그 긴 그 차트를 머릿속에 넣어 두신다면, 야, 7,800원 부분에서는 내가 좀 매도를 해야 되겠구나. 물려있는 물량을 좀 정리를 해야 되겠구나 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스맥 관련해 가지고 SNT홀딩스가 인수를 할까요 말까요? 어떻게 제가 예상을 하겠습니까만은, 제 개인적인 뇌피셜은요, SNT홀딩스가 인수를 할 것 같아요. 저는 인수를 할 것 같고, 왜냐하면은 대기 자금이 너무 많어. 예, 너무 많고 뭐 3천억 4천억 정도의 그런 현금을 뭐 동원할 수 있는 능력이 되기 때문에 지금 스맥은 공격적인 어떤 그 추가적인 뭐랄까요, 주식을 지금 살 필요가 없는 상황이거든. 사실 1% 정도나 앞서 있고, 그 1% 정도는 좀 대단한 거거든요. 사실 어떤 그 일단 주주총회에서 여기서 이제 최후적으로 결정이 될 텐데, 이미 대주주는 지금 SNT홀딩스라고요. SNT홀딩스 뭐 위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이미 대주주야. 그걸 여러분들 놓쳐서는 안 된다. 그러면은 우리가 3월 말이지 않습니까? 3월 말인데 3월 말까지 어떤 재료가 살아있고 주총이 끝나면은 재료가 소멸될 수 있다. 이런 생각도 좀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예. 무슨 말 하는지 알겠죠? 야, 이거 주총이 끝나면 정말 싱겁게 끝날 수도 있겠구나. 그러면은 더 오르겠어요? 아니면 떨어지겠어요? 예, 거기까지일 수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재료의 그 기간이 한 달 정도 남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대응하셔야지 여러분들 큰 손실 안 보고 살아남을 수 있다. 어떤 종목이든 말이죠. 이 비단 스맥뿐만 아니라 여러분 어떤 종목에서도 좀 대응을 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이제 월봉 봤으니까 일봉 보고 분봉 보고 이렇게 좀 들어가는 거죠. 예, 그런 예상을 하시면서. 자, 그래서 분봉상으로 좀 보시면 얘가 한번 이렇게 분봉상에서 속임수가 나왔어요. 예, 여기 구간을 깼거든요. 여기 일봉상에서는 몇 차례 지지해 준 것 같지 않지만 얘는 벌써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이라는 그런 반등을 했었고 이 구간을 넘겼다고요. 아래로 깼으니까 이 구간에서는 뭐 손절이 많이 나왔겠죠. 그리고 나서 지금 상승을 크게 하는 거거든요. 이런 속임수가 나왔기 때문에 아, 얘가 상승하면 어디까지 상승해요? 아까 말씀드렸죠. 월봉상에서 얘가 이런 7,800원 구간까지도 상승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크게 크게 좀 볼 수가 있겠죠. 7,800원이라야 뭐 한 1,000원 정도밖에 남지는 않았어요. 예, 그래서 우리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서부터 관심을 아주 많이 가졌었죠. 여기 부분, 여기가 이제 뭐라고 말씀드렸죠? 역헤드앤숄더라고 말씀드렸죠. 얘는 원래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는 그런 운명이었다고요. 헤드앤숄더는 추세가 상승하는 게 이제 하락으로 꺾이는 추세 반전형 패턴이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이건 안 좋은 패턴이야 사실. 그런데 이걸 뒤집어 놓아야 좋은 패턴이거든요. 역헤드앤숄더. 그래서 역헤드앤숄더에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얘는 한번 그 속임수 뭔가 한번 꼬아서 가는 거죠. 여기서 꼬아서 이렇게 이렇게 상승했다, 여기까지 상승했다, 지금 다시 또 여기까지 하락을 했다가 또 다시 이런 구간에 지금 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떻게 보면 여기가 이제 또 과거에 헤드앤숄더의 어깨 부분, 이 어깨 부분에서 지금 반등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여기까지 떨어졌다가 6,350원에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고, 제가 여기 구간은 뭐라 그랬습니까? 여기 구간은 넥 라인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넥타이 할 때 넥, 목 라인 이런 얘기예요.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대가리. <laughs> 그리고 목. 이 목이라고 이렇게 있는 거라고 얘가. <laughs> 그래서 이 넥 라인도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넥 라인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기 6,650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어제 여기서 반등 안 하고 여기 오른쪽 어깨, 그 어깨 라인까지 간 거죠. 숄더 라인까지 간 거죠. 그리고 오늘 이렇게 상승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6,600원 이렇게 가는지 한번 지켜봅시다. 오늘 저랑 같이 지켜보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댓글 좀 달아주세요. 아, 심심해 죽겠네. 여기 댓글 안 달아주시면 제가 너무 외로워요. 여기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 이거 크로마키를 이렇게 쫙 열어보잖아요. 이 문짝 나오죠, 문짝. 이 문짝 <laughs> 나오는데 여기 육중한 이 철문의 그 손잡이 보여, 이거? 와, 이게 잠겨 있어요. 캄보디아에 지금 갇혀 있습니다. <laughs> 캄보디아는 거짓말입니다. 예, 신고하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그래서요, <laughs> 여하튼 지금 너무 외로우니까 저 빨리 여기를 영상 찍고 빨리 탈출을 하고 싶은 하루 종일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시고 그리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팍팍 힘이 되니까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도 도움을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 영상 하루 종일 보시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른 방법으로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 밑으로 조금 내려오시면 여기 있습니다. 댓글 안에 이 종목 대응 방법 받기 이거 누르셔서 참여하시면 됩니다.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이 전부 다 참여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누르시면 저랑 같이 대화 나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미리 참여하시면 아마 결정적인 순간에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요, 요즘은요 저랑 커피 한 잔 마시고 싶다고 회사로 많이 찾아오십니다. 여러분들 저랑 커피 한 잔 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이거 누르셔서 사연 남겨주시면 제가 읽어보고 여러분들 시간 맞춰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에 방문하시는 분들 제가 언제든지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그래서요 오늘도 우리가 지켜봐야 될 부분 6,650원 이런 부분 어쩌면 결정적인 포인트가 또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겠지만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좀 여러분들 어렵다는 분들도 많으시죠. 그래서요 이번에 저랑 같이 한번 같이 공략해 보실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010-6571-2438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이 종목의 대응 방법, 타점 이런 것들이 아, 나는 공감이 되고 이해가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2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종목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특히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수익 극대화를 하기 위해서 어디까지 끌고 가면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유해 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타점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 매수 버튼에 손이 나갈 수가 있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린다고 약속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당장 오늘부터라도 대응하는 방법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어떻게 도움을 드리는지 간단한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설명 이어갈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오늘 선물 하나 있습니다. 저희 USB 카드입니다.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USB 개당 한 3만원 정도 되는데요. 제가 뭐 요거 달랑 하나만 드리겠습니까? 그게 아니라요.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습니다. 총 200페이지 정도 되는 책인데요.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큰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살펴볼 한 세 종목이 있습니다. 이 세 종목의 특징 지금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종목은 로킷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요, 여기 부분 22,400원 정도에서 돌파가 나오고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지금 현재 3배 이상 상승을 하고 더 위로 올라가는 그런 힘을 보여주고 있죠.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올릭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바닥권에서 특별히 아주 고정된 저항대를 뚫고 나니까 어때요? 지금 59,000원 부분을 돌파하니까 이 종목이 고점이 이제 15만원 정도까지 급등을 하는 이런 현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요, 나머지 종목은요, 3빌리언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역시 우리가 그동안 돌파를 못했던 아주 중요한 가격이 있죠. 예, 이 가격이 8,000원 부분입니다. 8,000원 부분인데요. 지금 거의 2배 이상 급등을 하고 있고 더 위로 성장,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요, 제가 전부 다 유튜브에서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올릭스 같은 경우는 살펴보면 제가 9월 3일 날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이 종목을 얼마에서 언급했습니까? 54,600원에 언급을 했습니다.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제가 언급한 가격에서 올릭스는 거의 3배 가까이 상승을 합니다. 자, 그때부터 수도 없는 올릭스 분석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고요. 이 종목이 급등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계속 끌고 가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로킷 헬스케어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기 제가 무려 5월 15일부터 얼마요? 자, 16,860원 근처까지 모아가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16,860원은요, 여기 22,300원보다 훨씬 더 아래에 있을 때 로킷 헬스케어가 거의 상장 초반에 이때부터 제가 모아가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합니다. 87,000원까지 거의 4배, 5배 정도의 상승을 합니다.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석글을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16,860원에 안착했으니까 폭등 준비 끝났다, 이렇게 힌트를 여러분들한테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16,860원에 폭등 준비가 정말로 끝났고 폭등이 나온 거죠. 자, 3빌리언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6,650원에 추천드렸습니다. 이때가요, 여러분들 무려 5월 11일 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3빌리언은요 6,650원은 이런 가격이었어요. 그리고 정말로 급등이 나와서 한 3배 가까운 큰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3빌리언도 과거에 엄청난 영상을 제가 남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6,650원이 콕 집어서 맥점 가격이다라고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죠. 자, 여러분, 새해에 들어서 2026년에 이 종목 모아가시면서 여러분들 큰 수익 내셔야죠. 자, 어떤 종목입니까? 아직 말씀드릴 수는 없죠. 자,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최근에 거래량이 없다가 최근에 급등을 하면서 거래량의 밀집도, 즉 밀도가 점차적으로 높아지는 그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이 차트도 천천히 우상향을 해가면서 어느 지점에서 지금 뚫어놓고 고점을 뚫어놓고 지금 살짝 눌리는 그런 종목입니다. 수급도 눈치 못 채게 서서히 기관 수급이 늘어나는 그런 장면을 여러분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과거에 올릭스, 3빌리언, 로킷 헬스케어 이 세 종목의 공통적인 특징, 맥점 가격을 넘어서고 나서 3배, 많게는 5배가량 급등이 나온 종목이죠. 자, 그런 종목 제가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자, 조용히 급등 중인 바이오주이고요. 그리고 만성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에게 필수적인 약물입니다. 약물을 개발하고 있고 지금 거의 FDA 통과가 99% 제가 볼 때 확실시 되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출시가 됐을 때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기가 힘들 정도로 전 세계에서 엄청나게 주문이 예상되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마음 같아서는 그냥 여기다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 종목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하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 구독자인 거 구독 버튼 눌렀다고 어떻게 확인을 합니까? 지금 바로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요, 여러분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눌러서 여러분들 구독자 인증을 좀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구독자 인증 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차례대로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이름, 그리고 명칭, 그리고 저랑 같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모아가야 될지 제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2026년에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정말 대박 5배, 6배, 심지어 뭐 10배까지도 대박 수익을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분석 중인 종목으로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스맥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그 프로그램 수급이 좀 좋아요. 예, 오늘도 프로그램이 점차적으로 이렇게 좀 들어오고 있고, 이렇게 주가를 같이 이렇게 끌고 가고 있고 11억 정도 이렇게 매수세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프로그램 주체는 한국증권하고 신한증권이죠. 이 두 증권사는요, 그냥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리고 개인들은 좀 팔고 있죠. 예, 개인들은 좀 팔고 있고 못 버티고 좀 팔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 한국신한증권이 38,000주, 34,000주 하면은 대략적으로 한 7만 얼마 2,000주 정도 되네요. 72,000주 정도. 그래서 지금 수량으로 보시면 그 72,000주보다 훨씬 더 많은 한 2배 가까이가 이제 프로그램 매수세로 좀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얘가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 보시면 데이터가 한번 이렇게 찌그러뜨려 가지고 놓고 보면 어느 정도 비슷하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왔다가 꺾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흐름 있잖아요. 바닥에서 올라오다 꺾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 이런 부분이 이제 이 프로그램을 잘 쓰는 이제 한국증권하고 신한증권의 합작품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수량으로 보면은 지금 18만 주 정도 되니까 얘네 둘보다 합친 것보다 더 많은 2배 가까운 물량을 지금 프로그램이 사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나쁘지 않습니다. 이 어떤 이런 홀딩을 하고 있다는 거는 내려가면은 반등을 예고하고 있다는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내려가면은 이 홀딩했던 물량들을 때문에라도 속임수가 나오면서 이렇게 반등을 줄 수 있는 그 가격이 저는 대략적으로 오늘은 예, 6,650원 정도 이런 부분에서도 반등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오늘 저랑 같이 이 부분 잘 관찰하시면서 제가 또 소통방에서 하루 종일 또 재밌게 해드릴 테니까요. <laughs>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저랑 같이 얘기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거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실시간으로 관찰하면서 여러분들 도움드리고 있죠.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이 종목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이 종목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이 종목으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최종 선물 이거 받아갈 자격이 되십니다. 자, 이거 뭐냐면요, USB 메모리 카드라고 말씀드렸고 개당 한 3만원 정도 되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USB예요. 자, 여기에다가 제가 뭘 넣어서 드리느냐, 지금 화면에서 보여드리는 이 자료를 몽땅 넣어서 드릴 겁니다. 예, 제가 직접 만든 특강 자료이고요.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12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챕터별로 20페이지에서 30페이지 정도 됩니다. 자, 12강이면 거의 250페이지, 뭐 200페이지에서 한 300페이지 정도 될 겁니다. 제가 간단하게 맛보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1강입니다. 자, 1강에서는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가 왜 어려운지, 왜 이렇게 돈을 벌기가 쉽지 않은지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1강을 조금만 살펴서 좀 보시면요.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는데요. 오르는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하락합니다. 이를 저는 관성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싼 종목을 싸다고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내가 사면은 지하실이 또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하는 종목은 계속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한 방향을 가려고 하는 힘을 관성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그림으로 나타나면 이런 종목입니다. 상승하는 종목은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조정을 주면서 상승을 하고요. 하락하는 종목은요, 쭉 일자로 하락하지 않죠. 보통 중간중간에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하락을 합니다. 주식의 원리는 상승하면서 상승 관성에 있는 종목을 쌀 때 조정 붙일 때 잡는 이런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들 다 돈 벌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돈을 잃기만 할까요, 우리들은? 자, 보통 개미들은요, 주식이 많이 떨어지면 세일하는 줄 알고 그냥 엄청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잠깐의 반등 구간을 주고 하락 관성이 계속 이어지죠. 물론 이렇게 하락하는 관성의 끝자락에서 추세의 터닝 포인트를 잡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요, 개미들이 돈을 벌 수 없는요, 초보 개미들은 하락하는 주식을 사는 매매를 반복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수 개미들은 어느 정도 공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게 많아가지고 한 종목에 장기 투자를 못합니다. 즉 상승하는 종목에 꾸준히 장기 그냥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해요. 워낙 그냥 아는 게 많아가지고요. 그런데 고수 개미들은요, 수익을 어느 정도 낼 수가 있어요. 하루하루 이렇게 수익을 누적시킬 수도 있고 돈 버는 방법도 아는 그런 개인들이 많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고수들도요, 우리가 11월 5일인가요? 지수투매 일어나가지고 사이드카가 걸리고, 그리고 그동안 그리스 사태, 리만 브라더스 사태, 신용대란, IT 버블 뭐 이런 사태, 코로나 사태 이럴 때요, 큰 경제 위기에서는 항상 돈을 잃죠. 자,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하는 게 가장 좋지만 과연 어디까지 오를지 기관, 세력 외에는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중장기 매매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조금은 어려운 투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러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박살이 나는 거죠. 공부를 좀 한 개미들은요, 쌍바닥 매매를 많이 하시고 이런 구간에서 잡음 이렇게 올라간다, 그런 원리를 좀 이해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종목을 왜 오릅니까, 여러분들? 물론 이렇게 쌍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이 부분은 세력의 어떤 평단가와 관련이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쌍바닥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깨지는 경험 많죠. 예, 이게 바로 바닥 다지기의 속임수 구간이라는 거예요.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바닥 지지 반등 매매 그 쌍바닥 매매 말고 우리는 흔히 또 돌파 매매도 많이 하시죠. 그런데 이 돌파, 고점을 돌파하면서 새로운 시세가 나온다는 게 이제 돌파 매매의 핵심이죠. 자, 돌파를 하는데 여기 또 돌파하는 척 하면서 뚝배기를 맞는 경우 우리 종종 있죠. 내가 사면 뚝배기예요. 왜 그렇습니까? 시세 분출을 기대하는 개미들에게 주포가 물량을 떠넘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항상 아우성이에요. 내가 살면 팔면 항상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예요. 돌파 매매를 하려는데 세력한테 항상 뚝배기 맞아요. 수익 다 잘 내다가도 고수개미들은 대외 약재에 한 방에 수익금을 다 토해내요. 자, 이런 여러분들의 심정, 정말 그런 개인들이 시장을 이길 방법이 정녕 없는 것일까? 좀 다르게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다르게. 그래서요, 여러분들 제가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를 12강의에서 조금 집중적으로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매매를 해야 됩니까? 오르는 종목에서는요, 우리가 이렇게 조정 타이밍에서 매수를 할 거고요. 내리는 관성에 있는 종목은요, 여기서 내리는 조정 구간에서 반등을 노릴 겁니다. 자, 이런 매매. 자, 급등하는 종목을 노려야 되는 이유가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작정하고 올린 작전주, 세력주, 그리고 급등주, 이런 종목들은요, 대외 정세에 의한 폭락장에서도 강합니다. 그래서 절대 손해볼 수가 없어요. 자, 작전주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좀 부담감 갖지 마십시오. 그냥 테마주, 급등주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세력들이 아주 주포들이 작정하고 올린 그런 종목들 요즘 굉장히 많아요. 로봇주들, 그렇죠. 예, 그리고 일부 바이오주, 그리고 방산 테마, 그리고 조선주들 다 같이 우리는 급등주 공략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단기간 매매라서 심리적으로 여러분들 버틸 수가 있고요. 자, 올라갈 때 1번 매매를 또 이렇게 해서 또 수익을 냈고, 또 하락할 때 이런 구간에서 급등 한 11%에서 20% 이상 그런 수익을 먹을 겁니다. 자, 이와 같은 매매를 저와 같이 앞으로 해 나가실 텐데요. 일례로 한 3강 정도 이렇게 펼쳐보면 종목을 선정하는 방법부터 차트의 설정까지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뭐 4강도 한번 맛배기로 보여드리면 매매 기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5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조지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RSI 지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 다 공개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 이 자료를 꼭 받아 놓으시고 일단은 프린트 하셔서 읽어보시고 나서 제 영상을 유튜브에서 꾸준히 시청하시다 보면요, 제가 장담 드리는데 여러분들 주식 실력 엄청나게 올라가십니다. 제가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고 있어요. 제가 마음 같아서는 이거 그냥 첨부 파일로 어디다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제 자료가 제가 직접 만든 이 소중한 자료가 악용될 겁니다. 어디 가서 유료로 막 팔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악용되는 걸 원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드릴 텐데요. 자, 이거 지갑 속에 쏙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 어디서든 컴퓨터만 있으면 연결해서 보실 수가 있고, 또 USB이기 때문에 제 자료만 넣고 다니지 마시고 여러분들 소중하게 소중한 여러 가지 자료 있지 않습니까? 사진도 그렇고요. 그리고 공인인증서 같은 것도 넣어서 지갑 속에 꼭 갖고 다니시면 아주 유용하게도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제 구독자 분들께만 선물로 드릴 겁니다. 바로 우측에 있는 이 번호로요. 이 숫자, 우측 번호로 이 숫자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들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USB가 한 3만 원 정도 하는데요. 지금 한 300개 주문을 했어요. 회사에서. 300개면 얼마입니까? 예, 한 1,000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빨리 무료일 때 무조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